2025년 4월 24일 오늘의 냥운 시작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 우선 쥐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작은 배려가 큰 행운으로 돌아오는 하루입니다. 48년생은 과거의 후회보다는 오늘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60년생은 소소한 일에서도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하루입니다. 72년생은 실속 있는 선택이 장기적으로 이득이 될 수 있어요. 84년생은 감정에 치우치지 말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는 것이 필요해요. 96년생은 오늘은 계획보다는 유연한 대응이 유리합니다. 08년생은 친구들과의 약속을 잘 지키면 기분 좋은 일이 생겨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 행운의 아이템은 노트북, 행운의 번호는 4, 28, 29, 행운의 방향은 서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15시에서 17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10시에서 11시예요. 쥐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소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조용한 관찰 속에서 중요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어요. 49년생은 가족과의 대화에서 따뜻한 위로를 받을 수 있어요. 61년생은 성급한 판단은 피하고 한 걸음 물러서 보는 게 좋습니다. 73년생은 집중력이 높아지는 날 실적이나 성과가 따를 수 있어요. 85년생은 새로운 사람과의 교류에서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어요. 97년생은 피드백을 겸허히 수용하면 더 좋은 기회로 이어집니다. 09년생은 호기심이 커져 새로운 것을 배우기 좋은 날입니다. 행운의 색은 갈색, 행운의 아이템은 책, 행운의 번호는 13, 15, 27, 행운의 방향은 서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19시에서 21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11시에서 12시예요. 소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호랑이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자기만의 속도로 움직이면 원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50년생은 마음에 담아둔 이야기를 털어놓기에 적절한 타이밍입니다. 62년생은 건강을 위한 가벼운 산책이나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74년생은 협업보다 독립적인 행동이 효율을 높여줍니다. 86년생은 고민하던 일이 하나씩 정리되며 머리가 맑아집니다. 98년생은 감정의 진폭이 클 수 있으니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10년생은 오늘은 발표나 표현을 해보기에 좋은 날이에요. 행운의 색은 남색, 행운의 아이템은 이어폰, 행운의 번호는 21, 24, 27, 행운의 방향은 서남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18시에서 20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15시에서 16시예요. 호랑이띠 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토끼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마음을 나누는 대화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51년생은 귀를 기울이면 상대의 진심이 보이는 하루입니다. 63년생은 집안일이 척척 풀리며 활력 있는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 75년생은 속도를 늦추면 더 많은 것이 보이게 됩니다. 87년생은 집중력이 높아져서 업무 성과에 유리한 날입니다. 99년생은 친구와의 갈등이 있다면 먼저 다가가 보세요. 12년생은 배운 것을 나누면 기쁨이 두 배로 돌아옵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아이템은 필통, 행운의 번호는 8, 9, 15, 행운의 방향은 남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14시에서 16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13시에서 14시예요. 토끼띠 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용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이성적인 판단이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52년생은 새로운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충분한 고민이 필요해요. 64년생은 평소보다 집중력이 높아지며 안정감이 찾아옵니다. 76년생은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표현하는 게 오히려 관계에 좋아요. 88년생은 추진하던 일이 예상보다 빨리 성과를 낼 수 있어요. 00년생은 팀보다 개인 과제가 더 잘 맞는 하루입니다. 12년생은 친구를 도와주면 뜻밖의 칭찬을 들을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빨간색, 행운의 아이템은 핸드폰 케이스, 행운의 번호는 17, 19, 27, 행운의 방향은 동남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9시에서 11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12시에서 13시예요. 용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뱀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낯선 제안 속에서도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53년생은 익숙한 일상 속에서도 변화를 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65년생은 다른 사람의 의견에 휘둘리지 말고 중심을 지켜보세요. 77년생은 뜻하지 않게 책임이 주어질 수 있으니 준비가 필요해요. 89년생은 오늘은 의외의 제안을 받을 수 있는 운이 따릅니다. 01년생은 도전적인 태도가 오늘 하루를 활기차게 만들 수 있어요.
13년생은 주변을 잘 관찰하면 배울 점이 많은 하루가 됩니다. 행운의 색은 분홍색, 행운의 아이템은 열쇠고리, 행운의 번호는 12, 13, 20, 행운의 방향은 동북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17시에서 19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16시에서 17시예요. 뱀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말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차분함과 성실함이 빛나는 하루가 됩니다. 54년생은 여유를 가지면 놓쳤던 부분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어요. 66년생은 오랜 고민이 해결되는 실마리가 보일 수 있는 하루입니다. 78년생은 겉모습보다 본질에 집중하면 갈등이 줄어들어요. 90년생은 실수가 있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02년생은 오늘은 주도적으로 움직이면 리더십이 빛납니다. 14년생은 친구와의 협동놀이가 즐거운 경험이 될 거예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 행운의 아이템은 지갑, 행운의 번호는 14, 23, 행운의 방향은 서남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8시에서 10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14시에서 15시예요. 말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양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자세가 예상보다 더 좋은 결과를 끌어옵니다. 55년생은 실내 활동보다는 가벼운 외출로 기분 전환을 해보세요. 67년생은 맡은 일에 성실히 임하면 좋은 소식이 따라옵니다. 79년생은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 이성적인 판단이 유리합니다. 91년생은 새로운 계획은 신중하게 검토 후 시작하는 게 좋아요. 03년생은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15년생은 잘 웃는 얼굴이 모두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검정색, 행운의 아이템은 손목시계, 행운의 번호는 21, 24, 27, 행운의 방향은 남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12시에서 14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9시에서 10시예요. 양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원숭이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집중력이 높아지는 하루, 목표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어요. 56년생은 예전의 좋은 습관을 다시 꺼내기 좋은 시기입니다. 68년생은 대인관계에서 말 한마디가 중요한 날이에요. 80년생은 진행 중인 일이 있다면 마무리에 신경 써보세요. 92년생은 주변과의 소통 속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어요.
04년생은 친구들과 함께하면 더 즐거운 결과가 생깁니다. 16년생은 조용히 집중하면 놀라운 성과를 낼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아이템은 알람시계, 행운의 번호는 9, 15, 19, 행운의 방향은 동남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10시에서 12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17시에서 18시예요. 원숭이띠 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닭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주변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힘이 되어주는 시기입니다. 57년생은 기대하지 않았던 연락이나 방문이 기분을 좋게 해줍니다. 69년생은 여유 있는 하루를 보내며 자신을 돌아보기에 좋아요. 81년생은 정확한 판단이 중요한 순간 서두르지 마세요. 93년생은 팀워크가 돋보이는 하루, 협업에 집중하세요. 05년생은 평소보다 자신감 있게 행동하면 좋은 반응이 옵니다. 17년생은 규칙을 잘 지키면 모두의 귀감이 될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회색, 행운의 아이템은 텀블러, 행운의 번호는 11, 20, 29, 행운의 방향은 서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16시에서 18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6시에서 7시예요. 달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은 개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기분 좋은 인연이나 만남이 찾아올 수 있어요. 58년생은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이 몸과 마음에 활기를 줍니다. 70년생은 오래된 연락처를 정리하다가 인연이 이어질 수 있어요. 82년생은 신중한 언행이 대인운을 더욱 좋게 만듭니다. 94년생은 오늘은 맡은 일에 집중하면 기대 이상의 성과가 나옵니다. 06년생은 선생님이나 어른의 조언을 잘 새겨보세요. 18년생은 밝은 말투가 모두를 기분 좋게 만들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주황색, 행운의 아이템은 메모지, 행운의 번호는 8, 20, 27, 행운의 방향은 동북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13시에서 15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7시에서 8시예요. 개띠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마지막은 돼지띠 운세예요. 전체적으로 새로운 시도에 행운이 함께하는 흐름입니다. 59년생은 정리정돈을 통해 머릿속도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71년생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잘 잡는 게 중요한 하루예요. 83년생은 주변의 칭찬이 스스로에게도 힘이 됩니다. 95년생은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다면 지금이 적기입니다. 07년생은 실수가 있더라도 금방 회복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19년생은 칭찬 한마디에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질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연두색, 행운의 아이템은 펜, 행운의 번호는 10, 17, 21, 행운의 방향은 동남쪽이에요. 길한 시간대는 11시에서 13시예요. 흉한 시간대는 8시에서 9시예요. 돼지띠 분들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이렇게 2025년 4월 24일의 띠별 운세 모두 말씀드렸어요. 모두 내일 봐요.